왜 공기포라고 부르느냐? 포소화약제는 뭐랑 만나서? 공기포래. 뭐랑 만났어? 공기랑 만났어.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걸 소방 펌프라고 불러요. 펌프에서 물을 끌어올 거야. 물을 끌고 와서 여기에 소화약제가 있어요. 물, 수원, 소화약제예요. 포소화약제. 우리가 말하는 단백포, 합성 계면활성제포, 수성막포, 불화단백포, 내알코올포가 이 안에 들어있어. 밑에서 펌프가 지금 뭘 끌어올리고 있냐면 물을 끌어올리고 있어. 물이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밑에서 약제가 올라왔어. 이것을 섞어주고 있습니다. 누가요? 혼합장치라고 하는 놈이 섞어주고 있어. 물하고 약제를 섞었어요. 물하고 약제를 섞어서 뒤에 뭐가 나가냐면 포 수용액이라고 하는 놈이 나가요. 이 포수용액이 연결되고 연결돼서 마지막에 헤드에서 방사가 될 거예요. 방사될 때 주변으로부터 뭘 끌고 오냐면 포수용액이 내가 상상하는 뽀글뽀글 포가 되기 위해서는 공기를 끌고 와야 돼. 그랬더니 포수용액이 공기와 만나서 내가 상상하는 거품의 형태인 포를 만들어낼 거예요. 이게 포소화 약제, 포소화 설비의 사이클이에요. 펌프에서 물을 끌고 와서 물이랑 약제랑 섞여서 뭐가 됐어요? 수용액이 됐어. 그럼 이 수용액은 물 플러스 약제야. 요 놈이 공기랑 만나서 폼을 형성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소화약제를 무슨 소화약제라고 부른다고? 공기포 소화약제라고 부른다고. 왜요? 공기랑 만나서 생성이 됐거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단합수 불내라고 하는 요 단백포, 합성 계면활성제포, 수성막포, 불화단백포, 내화알코올포 요런 것들은 전부 다 여기에 해당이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